일터소명 메시지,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의 복. 어린 시절 주일학교에서 성경을 잘 배운 존 워너메이커는 평생 말씀을 중심으로 살았던 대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비즈니스 분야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둔 사람입니다. 말씀을 듣고 지키는 존 워너메이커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복을 주셨습니다. 이런 복에 대해서 예수님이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복받는 방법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27, 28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첫째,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들어야 믿음도 생기고 행동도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듣는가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께 적대적인 사람들이 예수님과 논쟁하는 것을 듣고 한 여인이 목소리를 높여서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예수님이 논쟁에서 말씀을 잘하시는 것을 보니 예수님의 어머니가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찬양했습니다. 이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받는 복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이 구하는 표적과 비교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짧은 말씀은 표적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앞부분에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뒷부분에는 사람들이 표적을 구하지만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표적이 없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능력을 행하고 기적을 보여주는 것보다 말씀이 더 중요하다고 예수님이 강조하십니다. 요나보다 더 큰 예수님이 바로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요나의 표적을 보이실 것입니다. 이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복받기 위해서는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설교를 듣는 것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인가요? 개인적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어떻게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을까요? 소리내어 성경을 읽으면 아무래도 집중이 더 잘 됩니다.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말씀을 듣기만 하면 할 일을 다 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들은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행동해야 합니다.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말씀을 지켜야 한다는 메시지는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랑하라는 말씀을 들으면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실제로 노력하고 실천하는 단순한 노력을 시도해야 합니다.
셋째, 일터 현장에서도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또한 말씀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한 직업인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는 일 속에도 반영되어야 합니다. 존 워너메이커가 비즈니스 현장에서 말씀을 실천했습니다. 그는 남성복 전문 의류 매장을 열고는 신문 광고를 통해 네 가지 비즈니스 원칙을 발표했습니다. 첫째, 정가 판매를 실시한다. 둘째, 상품의 품질 표시를 하여 소비자의 알 권리를 돕는다. 셋째, 반드시 현금 거래를 한다. 넷째, 구입자가 원하면 언제라도 반품 교환할 수 있다. 바로 고객을 왕으로 모시는 서비스인데 이런 워너메이커의 비즈니스의 근원이 성경의 황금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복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다른 어떤 가치보다 귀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들은 말씀을 실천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일터 현장에서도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신 그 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말씀을 잘 지킬 수 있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우리의 일터에서도 말씀의 원리를 우리의 일에 적용할 수 있는 실제적인 말씀의 실천을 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